이가 멀쩡한데 왜 흔들리죠? 충치도 없는데 빠졌습니다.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치아는 괜찮아 보여도 잇몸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충치가 아니라 잇몸병 치주질환입니다. 치주질환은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겪는 대표적인 만성질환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통증 없이 조용히 진행됩니다. 잇몸 치조골까지 손상되면 결국 치아가 빠지게 됩니다. 세균이 쌓여 염증이 생기고 잇몸은 물론 뼈까지 녹아내립니다. 그 결과 치아가 흔들리거나 저절로 빠질 수 있습니다. 잇몸병을 방치할 경우에는 치아 손실, 치료 시간 증가, 치료 비용 폭증이 발생됩니다. 간단한 치료로 끝낼 수 있었던 문제도 나중에는 임플란트, 잇몸 수술로 이어져 시간과 비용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한번 무너진 잇몸은 회복이 어렵습니다. 잇몸은 치아의 기반입니다. 치주 조직이 약해지면 어떤 치료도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관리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스케일링과 올바른 양치 그리고 치실 치간 칫솔 사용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잇몸병은 게으름의 병이라 불릴 정도로 평소 관리만 잘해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치아는 잇몸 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기초가 무너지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건강한 치아를 오래 쓰고 싶다면 잇몸부터 지켜야 합니다. 잇몸 건강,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